안녕하십니까? 처음 만드는 영상입니다. 오늘은 정암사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해발 천사백 미터 함백산 자락 구름 아래 피어난 천년고찰. 강원도 정선군 고한읍에 있는 신라 고승 자장율사가 창건한 정암사입니다. 정암사는 통일신라 선덕여왕 오 년 자장율사에 의해 창건되었습니다. 자장율사는 당나라에서 수행 후 귀국하여 석가모니의 진신사리를 봉안할 장소를 찾던 중 이 함백산 자락에 성남원을 세웠죠. 후에 사찰 이름은 갈래사로 불리었다가 정암사로 바뀌었습니다. 정암사는 일반적인 산사와는 달리 부처의 진신사리를 모셨다고 예부터 전하는 곳이니만큼 일반적인 가람 배치와는 약간 다릅니다. 대웅전이 중심이 되는 다른 절과는 달리 적멸보궁이 중심입니다. 하지만 적멸보궁이 정암사의 정중앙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일주문을 통해 절로 들어가면 관음전, 육화정사, 요사채, 범종루, 삼성각, 자장각 등의 건물들이 종기종기 모여있는데 이를 지나 작은 개울 하나를 건넌 곳에 푸른 기와 지붕을 올린 적멸보궁이 있습니다. 정암사 적멸보궁은 통도사, 법흥사, 상원사, 봉정암의 적멸보궁과 더불어 오 대 적멸보궁의 하나로 불립니다. 적멸보궁의 지은 시기를 정확하게 알 수 없으나 앞면 세 칸, 옆면 두 칸 규모이며 지붕은 옆면에서 볼 때 여덟 팔자 모양과 비슷한 팔짝 지붕입니다. 지붕 처마를 받치기 위해 장식하여 만든 공포는 기둥 위에만 있는 주심포 양식으로 꾸몄습니다. 안쪽에는 불상이 없고 신중탱화 두 점과 동종 한 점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는 수마노탑에 부처님의 사리를 모셨기 때문에 불상을 모시지 않는 적멸보궁의 일반적인 특징입니다. 이곳은 신라 선덕여왕 때 자장율사가 석가모니불의 사리를 정암사에 수마노탑을 세워 안치하고 이를 지키기 위해 세운 것입니다. 수마노탑의 높이는 구 미터. 석탑은 정암사 적멸보궁 뒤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급경사를 이룬 산비탈에 축대를 쌓아 평평한 대지를 만들고서 석탑을 세웠습니다. 벽돌처럼 돌을 다듬어 올린 모전석탑입니다. 탑은 통일신라 시기인 팔, 구 세기 자장율사의 제자들에 의해 세워졌다고 추정됩니다. 이 석탑은 오래전부터 각 층의 돌이 없어지거나 파손되어 천구백칠십이 년에 해체 복원하였습니다. 해체하여 수리하는 과정에서 삼 층 지붕돌과 받침돌 사이에서 다섯 개의 탑지석이 발견되었고 받침돌 맨 아래 부분 밑에 적심부에서는 청동합, 은제외합, 금제외합 등으로 구성된 사리장 엄구가 확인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 석탑이 조선시대 말기까지 여러 차례에 보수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탑지석에 의하면 현재의 석탑은 천육백오십삼 년에 중건되었다고 보여집니다.
다만 석탑 앞에 배례석이나 정암사에 전하는 여러 유물을 비교하면 이 석탑이 처음 건립된 시기는 늦어도 고려시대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탑은 이천이십 년 국보로 지정되었고 석가모니의 진신사리가 실제로 봉안되어 있어 지금도 불상 없이 참배가 이루어집니다. 지역에는 정암사와 관련 있는 지명으로 정암사의 탄생과 연관이 있는 고한읍과 같이 부르는 지역의 이름인 갈래, 그리고 부처소, 구례리, 뾰족바위, 절골 등과 같은 지명이 있습니다. 자장 율사의 생애는 진골 출신 관리 김무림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부모를 일찍 여의자 처자를 버리고 불교에 귀의하여 월영사를 지어 인생의 무상함을 마른 뼈와 같이 여기는 관념인 고골관을 닦았습니다. 이때 선덕 여왕이 재상에 임명하였으나 나가지 않았습니다. 육백삼십육 년 왕명으로 제자 승실 등 십여 명과 함께 중국 당나라의 오대산에 가서 문수보살을 친견하고 가사와 사리를 받고 불도를 닦았습니다. 훗날 화엄종의 시조가 되는 두순과 계율종의 도선에게 배운 뒤 육백사십삼 년 장경한부와 불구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분황사 주지로 있으면서 궁중과 황룡사에서 대승론, 보살계본 등을 강론하였습니다. 그 후 대국통이 되어 승려의 규범과 승통의 일체를 주관하였습니다. 또한 황룡사 구층 목탑의 창건을 건의하여 육백사십오 년에 완성하였으며 통도사와 금강계단을 세웠습니다. 전국 각처에 십여 개의 사탑을 세웠고 중국의 제도를 본받아 신라에서는 처음으로 관복을 입게 하였습니다. 이어 육백오십 년 진덕여왕 때 당의 연호 사용을 건의하여 실시하게 하였습니다. 만년에는 강릉부에 수다사를 짓고 후에 태백산에 성남원을 세워 그곳에서 입적하였습니다. 저서로는 아미타경이기, 출관행법, 재경계소 등이 있습니다. 오늘날 정암사는 많은 불자와 여행객이 찾는 영험한 도량입니다. 진신사리를 모신 적멸보궁은 깊은 명상과 기도의 공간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히 정암사를 품고 있는 함백산의 사계절 풍경은 천상의 정원이라 불릴 만큼 아름다워 사계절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천년 전 자장율사의 발걸음이 닿은 이곳 정암사와 수마노탑은 단지 사찰이 아니라 신라의 불심과 시간의 깊이를 담고 있는 산중의 성소입니다. 고요히 서 있는 수마노탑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마음의 평화를 찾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